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제658일째 되는 날입니다. 자, 오늘 페이지는 153페이지 방등경 제 36권에 들어갑니다. 36권. 오늘 제14분 1장분 중에 제2품인 다라니품인데, 다라니품 중에서도 제 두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clears throat> 허공 중에 법왕궁이란 궁을 만들었지요. 욕계와 색계 사이에 만들고 그 허공 중에 많은 성문제자와 또는 천룡, 신, 제석천 등 범천, 그리고 수많은 많은 그런 보살성들을 그 허공 중에 있는 법왕궁에 다 이렇게 들게 해서 법문을 하고 있는데, 부처님이 삼매에 드시고 이렇게 삼매에 일어나시면서 큰 광명을 놓으니 동서남북에 있는 많은 그 시방세계에 있는 부처님 국토에 있던 그 보살들이 그것을 보고 그쪽에 있는 각각에 있는 부처님들한테 어떻게 해서 저 큰 빛이 나오며 많은 무리들이 저쪽을 향해서 갑니까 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각각의 부처님께서는 여러 가지 다라니를 주었죠. 다라니라는 것은 부처님의 가르침이죠. 핵심 가르침을 주어서 석가모니 부처님한테 가져가서 보고 드리고 많은 중생을 위해서 법을 설하게 그렇게 동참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큰 법회가 열린 것이 바로 방등대지경이라는 겁니다. 수많은 그 세계에서 온 경들을 다 모아가지고 지금 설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 지난 다라니 품에서는 동과 남에서 동쪽에 있는 천파가 화색불련 부처님이 일행장 보살을 보내가지고 일안연화 다라니와 사세순인 다라니를 보냈다고 그랬죠. 두 번째는 남방의 산제석 왕불이 향상보살을 보내가지고 수순공인 다라니와 무진근 수기 다라니를 보내왔지요. 자, 그러면 오늘은 자, 남쪽에, 동쪽에서 남쪽으로 다시 서쪽으로 갑니다. 서쪽에서 또 부처님이 계시는 곳에서 이제 얘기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봅니다. 그때에 이 사바세계에서 서방으로 서방으로 42 항하사수, 그게 엄청나게 많은 거리죠. 그 항하사 모래수만큼 42 항하사 모래 항하사가 한 그 강변에 있는 모래만 해도 엄청 많은데, 그 모래가 42 항하 같으면 얼마나 42에 대한 강에 있는 모래가 숫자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 모래 숫자만큼보다도 많은 국토를 지나서 이 말입니다. 그냥 아주 한량없는 국토를 지난 거죠. 그때 불 지나니까 견고당 세계가 있어요. 그 견고당 세계의 지덕 봉황여래께서 계셨는데 사부대중과 권속들에게 둘러싸여 설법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 대중 가운데 염덕장 보살이 설법을 듣다가, 염덕장 보살 설법을 듣다가 하늘을 이렇게 쳐다보니까 한 허공을 우러보니 한량없는 아승지 보살 마살들이, 자, 그쪽에는 서쪽이죠. 우리 동쪽으로 갑니다. 예, 우리 사바세계에서 서쪽이니 그쪽 세계에서 볼 때는 우리가 동쪽에 있잖아요. 그 동방으로 가는 것을 보고 수많은 보살마살들이 서쪽에서 동방으로 가는 것을 보고 다시 동방에 또 광명이 쫙 이렇게 광명을 보고 빛을 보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덕봉황 부처님께 사례였습니다. 염덕장 보살이 사례였지요. 세존이시여, 어떤 인연으로 이러한 일이 일어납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사바세계의 석가모니 부처님이 지금 설법하고 계시는데 가는 중이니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세존이시여, 마치 슬기로운 사람이 복장 위에 앉아서 손으로 흙을 파헤치다가 홀연히 보배 한 가지를 얻고는 기뻐하여 다시 흙을 계속 파는 것과 같이 점점 많은 보배를 얻는 것처럼 저도 그와 같이 거듭 부처님께 묻고서 부처님의 가장 값 있는 법보를 얻고자 하나이다. 이제 그만큼 뭐에 관련된, 법에 관련된 그런 큰 관심이 많고 하고 싶은 욕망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법보를 얻고자 함은 제가 중생을 교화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불보살이나 부처님들이 깨우침을 얻으려고 하는 이유는 뭔가 하면, 깨우쳐서 내 혼자 그냥 편안하게 살고자 하는 뜻이 아니라, 내가 이것을 깨우치고 난 다음에 내 마음을 청정하여서 내 마음이 편안해지면은 그것을 누구한테 전해요? 고통받는 중생들한테 다 전해서 그들을 교화시키겠다는 것입니다.
그때 지덕봉황 부처님은 무원순 주문을 말씀하시고 계셨다. 무원순 주문, 다란이죠. 선남자야, 만약 저 국토의 중생으로서 이 지혜에 의지하는 수기다라니를 듣는다면, 수기다라니, 다라니 이름 수기다라니입니다. 수기다라니를 듣는다면 능히 상, 중, 하의 번뇌를 가벼이 감당하고 색계나 무색계나 무색계의 번뇌도 그러한 것처럼 항아모래와 같은 급수에 나고 엄청나게 많은 세월 동안 계속 윤회를 한다는 뜻입니다. 태어나고 또 죽고 태어나고 죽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죽음의 과거 악업이 모두 사라지고 과거의 오유 중에 생기는 사법, 우리가 색계, 욕계, 무색계를 삼계라고 그래요. 삼계. 그리고 그 세계에 있는 중생들을 삼류라 그래요. 그러면 뭐 오육 하면은 보통 우리가 육도윤회에 있는 중생들 중에서 천상에 있는 걸 뺀다면은 오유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쨌든 그런 중생에 생기는 것은 삼업이죠. 말과 삼업 중에서도 몸으로 짓는, 또 말로 짓는, 또 생각으로 짓는 그 업이 있어요. 그걸 삼업이라고 그래요. 삼업으로서 느끼고 또 그 다음에는 사랑하지 않는 태어난 곳에 따라 선근을 닦음에 장애가 되는 사대의 쇠약과 사랑하는 재보를 구하여 얻지 못하는 것과 옛날 친애하던 사람으로서 흩어진 것과 즐겁지 않은 일이 모두 모여듦과 몸으로 괴로움을 받고 마음으로 어지러움이 많음과 이 모든 것이 탐심과 썩냄과 어리석음의 근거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모든 선근 닦기를 즐기지 않고 탐심과 썩냄과 어리석음에 물들면 모든 선근 닦는 걸 좋아하지 않게 되겠죠. 그리고 착하지 않는 법에 집착하기를 즐겨하는 모든 업이 남김없이 모두 사라지리라. 뭐 하면 그렇단 말입니까? 바로 수기다라니를 듣고 그렇게 한다면 상중해 상중하의 번뇌가 다 가볍게 감당을 하고 색계 무색계 번뇌도 다 그렇게 사라진다는 겁니다. 자, 여기쯤 돼서 이 다라니 품에서 원래는 다라니를 실질적으로 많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한글 방등경에서는 그 내용들을 다 생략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다라니를 보려고 하면 한문경전 다라니를 봐야 그 다라니 품에 나오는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방등경에서는 방등경 뜻을 우리가 공부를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 다라니들이 많이 빠졌다 하는 내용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방등경 제36권은 다라니품 중에서도 지난번 시간에 35권 할 때 다라니품 시작할 때는 동방과 남방에 대한 말씀드리고, 지금은 이제 서쪽에 대한 이제 서방과 북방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다라니품 내용들은 내용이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자, 동쪽에서 북쪽으로 가게 되면 북쪽에 있는 사바세계가 북쪽에 있어요. 북쪽에서 볼 때는 남쪽에 있는 거잖아요. 그 세계가. 그러면 남쪽에 있는 많은 그 불세계에 있는 향상보살, 산왕 그 부처님께서 향상보살을 보내서 북쪽에 사바세계로 보내는 겁니다. 그 과정을 이렇게 설명해 놓은 거니까 그 내용은 어렵지 않습니다. 스토리가 간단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강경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